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예전에 삼성에서 갤럭시 노트 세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발표를 했더니 전 세계가 주목을 했어요. 엄청난 기능의 화려한 디자인을 보고 사람들이 극찬하면서 그걸 사기 위해서 줄을 섰습니다. 그런데 그 스마트폰이 사용되고 얼마 되지 않아서 폭발 사고가 일어났어요. 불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스마트폰 노트 세븐은 폐기가 되어버렸습니다. 또 세계적인 명차 벤츠 전기차는 기술적으로 아주 우수한 자동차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인천 아파트 화재로 인해서 유럽이나 미국에서 벤츠 전기차 생산을 중단하겠다 발표를 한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아무리 좋은 것도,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도 결함이 있으면 그 생명이 끝이 나는 거예요. 영국의 극작가 윌리엄 세익스피어가 쓴 햄릿이라는 작품을 보면 아주 유명한 대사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리고 또 유명한 대사가 있는데 주인공 햄릿의 아버지는 왕이었습니다. 근데 아버지의 동생이 아버지를 죽이고 왕이 되자 이 햄릿의 어머니가 아버지를 죽인 배신자에게 시집을 가버렸어요. 그러자 이 아들 햄릿이 어머니를 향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약한 자여, 그대의 이름은 여자로다. 그런데 햄릿의 이 막 이 장에 보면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인간이란 참으로 걸작품이 아닌가. 이성은 얼마나 고귀하고 능력은 얼마나 무한한가. 이런 대사가 있어요. 이것은 인간의 위대함을 예찬하는 대사입니다. 그런데 햄릿의 이런 독백이 아니라 할지라도 실제로 우리 인간은 참으로 놀라운 존재가 아닐 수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인간을 가리켜서 신묘막측한 존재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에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사람의 몸을 보면요, 사람의 몸이 얼마나 신묘막측한지, 여러분 우리의 혈관의 길이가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모세 혈관까지 다 합쳐서 길이를 대략 재보니까 우리의 몸의 혈관의 길이가 약 십이만 킬로미터가 된다 그래요. 이 십이만 킬로미터 말로 하니까 어느 정도인지 모르죠. 지구를 세 바퀴 돌 정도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우리의 심장이 이렇게 방대한 혈관에 피를 다 구석구석 공급하게 되는데 이 피를 다 공급하는데 얼마나 걸리는가? 사십육 초밖에 안 걸린대요. 사십육 초 만에 모든 모세혈관까지 피가 다 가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신체의 일부인 눈을 보더라도 어떻게 우리 눈에 상이 맺혀서 글씨를 읽고 사물을 판별할 수가 있는지 너무나 신기한 거예요. 그뿐 아닙니다. 인간은 이성이나 감성, 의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인간은 참으로 놀라운 걸작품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비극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왜 인간이 비극적인 존재일까요? 아무리 신묘막측하고 기묘한 인간이라 할지라도 결국 인간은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삼십 대만 해도 새벽 기도를 마치면요, 운동하러 산으로 올라갔어요. 출근 시간 맞추려고 뛰어서 산에 올라가는데 한 시간 만에 산에 올라갔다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제는 산에 올라가려고 하면 걸어서 올라가도 힘이 들어요. 저 천보산에 올라가다 보면 숨이 헉헉 차요. 왜 그렇습니까? 늙어서 그래요. 늙어서. 늙어서 이제는 옛날같이 뛰어다닐 수가 없는 거예요. 어려서는 성경을 잘 암송했습니다. 아버지가 아침마다 무릎에 앉혀놓고 성경을 읽어주면 그거 듣고 암송을 해요. 그렇게 기억에 잘 남아. 그런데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어제 외웠던 것도 오늘 기억이 안 나요. 어느 나이 많은 칠십이 가까운 목사님이 설교를 하다가 아브라함이 백 세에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 말을 해야 하는데 머리에는 아브라함이 있는데 말을 하고 나니까 엉뚱한 말을 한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백 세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늙으면 다 비슷해지고 나이가 구십 세가 넘으면 모든 것이 평준화되는 거예요. 공부한 사람이나 안 한 사람이나 똑같고 잘생긴 사람이나 못생긴 사람이나 다 비슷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류가 극복할 수 없는 문제가 바로 죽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경이로운 존재인 인간이 왜 비극적인 존재가 되었을까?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를 바울은 단 한마디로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인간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 죄 때문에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분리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은 비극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 절 십이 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육 절에는 인생을 가리켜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그랬어요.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다. 우리의 인생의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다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한 사람도 예외가 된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어떤 은혜를 선포하고 있습니까? 이십일 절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여기서 이제는 이라는 말은 새로운 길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여셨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글 번역 성경은 좀 밋밋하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영어 성경에 보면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라는 말을 but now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뜻입니다. 당신은 이제 사형입니다. 당신은 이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선언해 놓고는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형 선고 받은 사람이 눈이 희둥그레지는 거예요. 아니, 뭐가 있을까? 그러나 무엇을 말할까?
쳐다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십일 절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라는 이 표현은 마치 위대한 트럼펫 소리와 같다. 이것은 희망을 알리는 나팔 소리와 같다 그랬어요. 희망을 주는 소리다. 제주도에 가면 만년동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동굴을 발견하게 된 이야기가 있어요. 한 소년이 길을 가다가 동굴에 그만 빠져버렸는데, 빠지고 나니까 칠흑같이 어두운 동굴에서 헤매게 된 것입니다. 빠져나오려고 하는데 캄캄해서 도무지 앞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걷고 또 걸어서 가는데도 끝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리 긁히고 넘어지고 찢어지고 기진맥진해서 힘을 잃어가고 있을 때, 그때 마침 저 멀리서 빛이 한 줄기 비춰오는 거예요. 이야, 이제는 살았구나. 저 빛을 향해서 걸어가면 내가 동굴을 빠져나갈 수 있겠구나. 그래서 그는 그 빛을 향해서 무작정 걸어나갔습니다. 그리고 동굴에서 빠져나오게 되었다고. 그런데 이 동굴의 길이가 무려 팔 킬로미터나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소년이요, 영 반대 방향으로 걸어서 들어갔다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칠흑같이 어두운 곳에서 아마 길을 잃어버리고 빛을 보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죽은 줄 알았는데 빛을 보고 나서는 그가 이제 내가 살았구나, 이제 내가 살 수 있구나 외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가 삼백오 장 찬송하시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찬송은 성도들 중에는 아마 모르는 분이 한 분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교인들은 다 알고 많이 부르지만 요즘은 세상 사람들도 이 노래를 다 잘 알아요. 하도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불러가지고 이 노래를 모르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다 알고 있습니다. 미국의 사우스캐롤라이나 주 총기 사건이 일어난 후에 피크니 목사의 장례식에서 오바마 대통령이 조사를 하려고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노래를 불러서 화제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 찬송을 작사한 존 뉴턴 목사님은 선장의 아들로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뱃사람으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아들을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양육하려고 부단한 노력을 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이 아들을 위해서 많은 기도를 했어요. 그러나 그 어머니가 일찍 세상을 떠나게 되었고 그 후로는 뉴턴은 방탕한 생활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노예로 팔려가기도 하고 그렇게 살다가 어찌어찌해서 가까스로 그가 노예선의 선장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노예들을 싣고 대서양을 건너서 저 미국으로 이 노예들을 팔려고 운행해 가는 중에 엄청난 폭풍우를 만나게 된 거예요. 큰 풍랑을 만나고 배가 이제 곧 가라앉을 지경에 다다랐을 때 이 뉴턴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어요. 하나님, 만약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저를 이 풍랑에서 건져주십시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일순간에 풍랑이 그치고 그가 살아나게 된 거예요. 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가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일순간에 풍랑이 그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데, 그가요, 나중에는 선장을 내려놓고 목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때 지은 찬송시가 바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찬송 가사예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할렐루야. 우리도 다 광명을 얻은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영어 가사에 보면요, 일 절 후반절의 가사가 이렇게 돼요. I once was lost, but now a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여기 보면 but now, but now가 두 번이나 반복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전에는 잃어버린 자가 되었으나 그러나 이제는 발견된 자가 되었고, 전에는 영적으로 보지 못하였으나 그러나 이제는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이제는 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무엇이 달라졌다는 것일까요? 그것이 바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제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이것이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있어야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의 의가 있어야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권세도 아니고 능력도 아니에요. 건강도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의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 의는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의는 율법 외에 나타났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 외에 나타났다. 율법으로 나타난 게 아니고 율법 외에 나타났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는 율법으로 결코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을 잘 지킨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행위와 노력과 수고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의 종교를 가만히 살펴보세요. 모든 종교는 다 어떻습니까? 불교, 천주교, 회교, 모든 종교는 다 인간이 공을 세우고 덕을 세우고 의를 쌓고 선을 행하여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너희가 노력해야 된다. 너희가 의를 세워야 된다. 너희가 덕을 쌓아야 된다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럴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해도 하나님의 의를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그 누구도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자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애를 써도 율법을 백 퍼센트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는 의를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 외에 다른 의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과 선지자들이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가 독일의 비텐베르크 대학에서 성경을 강의하다가 제일 고민했던 구절이 무엇이냐면 시편 삼십일 편 일 절 말씀이었어요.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그랬어요. 이때만 해도 루터는요, 공의가 뭔가, 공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죄인을 처벌하시는 하나님의 공의, 죄인을 처벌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윗이 무엇을 고백하고 있냐면 주의 공의로 나를 건져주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차라리 주의 공의로 나를 심판해 주소서, 그래야 맞는데 어떻게 주의 공의로 나를 구원해 주소서, 나를 건져 주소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다윗은 하나님께 주의 공의로 구원해 달라고 간구했을까요? 그래서 그가 이 문제를 깊이 연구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깨닫게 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공의는요, 죄인을 처벌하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해 두셨다가 죄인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루터가 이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주의 의를 받는 사람은 누구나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는 인간이 노력해서 자력으로 만들어낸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준비해 두셨다가 죄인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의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요, 왕의 잔치에 많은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그런데 이 잔치에 예복을 입은 사람만 들어오게 하고 예복을 입지 아니한 자는 쫓겨나서 슬피 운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복을 준비하셨다가 우리에게 예복을 입혀주셔서 잔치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어떻게 그 의를 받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이십이 절에 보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의를 받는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십자가에 매달린 강도들이 주님을 바라봅니다. 자기도 매달려 있고 주님도 매달려 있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한쪽에 매달려 있던 강도가 주님을 향해서 이렇게 비아냥거립니다. 당신이 메시아라면 당신 자신도 구원하고 나도 좀 구원해봐라.
그러자 다른 한편에 있던 강도가 그 강도를 꾸짖습니다. 이 사람아, 우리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매달렸지만 저분은 죄가 없으신데 매달리신 분이시다. 그러면서 주님께 부탁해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때 주님께서 이 한편 강도를 보시면서 하시는 말이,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낙원에 있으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를 얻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데 십자가에 매달리셨어요. 마치 죄인이 형벌을 받는 것처럼 십자가에 매달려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시지만 죄가 없었어요. 이 땅에서 완전히 의로운 삶을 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을 선고한 본디오 빌라도는 일곱 번이나 고백을 했는데 무엇을 고백했냐면, 나는 저 사람에게서 죄를 발견하지 못했다 그랬어요. 판사가 일곱 번이나 죄를 발견하지 못했다고 말한다면 그는 죽지 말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만이 의로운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완전히 의로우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 처형을 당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자신의 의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의로운 삶을 사시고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처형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루터는요, 이것을 가리켜서 이것은 놀라운 교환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놀라운 교환이다. 놀라운 바꿈이다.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님께 죄를 드렸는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놀라운 교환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요. 나 같은 사람도, 나 같은 죄인도 예수를 믿을 수 있을까? 당연히 믿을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 이십이 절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여러분, 지금은 천국문이 열려있는 시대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받을 날이로다 그랬어요. 천국문이 열려있는 시대입니다. 우리 모두는 사실 불안한 상태에 처해 있어요. 우리의 생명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우리의 인생은 오늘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안개 보셨나요? 짙은 안개가 아무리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짙은 안개가 꼈다 할지라도 해가 뜨면 이내 태양빛이 비추면 사라져버려요. 안개는. 안개는 금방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이 안개와 같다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했다가 언제 떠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를 받는 것이 인간에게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온전히 믿으시고 하나님의 의를 소유하고 그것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주셔서 우리가 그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 온전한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천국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를 언제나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